오늘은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원형기능사를 소개합니다. 원형기능사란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원형기능사 시험에 합격하여 그 자격을 취득한 자를 말한다. 원형기능사 자격제도는 산업 현장에서 주조의 기초가 되는 원형을 만드는 작업을 수행하기 위한 숙련된 기능인력을 양성하기 위하여 제정하였다. 원형기능사의 주요 업무는 산업 현장에서 수동공구, 금속판, 주형상자 등의 각종 도구와 금속의 특성, 모형의 크기, 모래주입 방법 등 원형 제작에 대한 기술적 지식을 바탕으로 원형 제품의 구상 설계, 목형, 합성수지형, 석고형, 기타, 모델링을 디자인 및 제작하는 업무를 수행한다. 국가기술 자격증인 원형기능사의 관련 부처는 고용노동부이며 시행기관은 한국산업인력공단이다. 응시 자격에는 제한이 없어 연령, 학력, 경력, 성별, 지역 등의 제한을 두지 않는다. 한편 실업계 고등학교의 금속과, 금속재료과, 재료응용과, 재료정보과, 신소재과 등 관련 학과를 전공하면 자격증 취득시험 준비에 보다 유리하다.
I can tell you want me.
검정은 필기와 실기로 이루어지며 필기시험은 육십 분간 객관식 육십 문항을 푼다. 과목은 일. 금속재료 일반, 이. 금속제도 삼. 원형 제작이며 실기시험은 네 시간 반 동안 원형 제작 작업을 한다. 합격 기준은 필기와 실기 모두 백 점 만점 기준 육십 점 이상이어야 하며 필기시험에 합격한 자에 대하여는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일로부터 이 년간 필기시험을 면제한다. 필기시험은 응시자가 연간 약 열 명 내외이며 최근 합격률은 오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 남짓이다. 실기시험도 응시자가 연간 약 수십 명에 불과하나 합격률은 팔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이다.
I can tell you want me.
원형기능사 자격을 취득하면 주물공장, 자동차 업체, 선박회사 등의 부품 생산업체의 원형 분야, 모델링 분야, 각종 기계 부품을 생산하는 목형업체, 금속가공업체 등에 취업 가능하고 공공기관 및 일반 기업 채용 및 보수, 승진, 전보, 신분보장 등에 있어서 우대받을 수 있다. 또한 육 급 이하 및 기술직 공무원 채용시험 시 공업직렬의 금속, 야금 증류에서 삼 퍼센트 가산점을 받을 수 있으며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한 지정검사기관으로 지정받기 위한 기술인력, 에너지 이용합리화법에 의한 에너지 절약 전문기업 등록을 위한 기술인력 등으로 활동할 수 있다.